아무나 누가 뽑아볼까요? 일단 우리 어, 그러세요?
저 먼저 해드려요?
아, 그러세요?
티파니.
자, 티파니가
양껏 잡았어요.
하나만 잡아요.
<laughs> 욕심쟁이.
음,
자, 오픈! 직접 읽고 대답해주세요.
오픈.
제가 대답하는 거예요? 뭐
네.
오픈해.
지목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직접 읽고 대답해
네,
직접 직접.
주십시오.
대답하세요.
태연 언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동영상이나 사진을 보면요. 멤버들의 특정 부위, 엉덩이나 다리를 유심히 쳐다보는 컷들이 많아요. <laughs> 태연 언니는 진정 변태연인가요?
이거, 이거 제가, 대, 제가 대답해요? 제가, 제가 하죠?
해명, 해명해보세요.
아니, 티파니가 뽑았으니까, 아니, 티파니가 뽑았으니까 티파니가 대답하죠. 변태연 맞나요? 아닌가요?
맞나요?
맞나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맞다고요?
방금 전에도 제 엉덩이가 좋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야, 분위기 이상했잖아.
그럼 우리 티파니 대답만 듣고 넘어가죠.
네, 맞.
<laughs> 태연이는 저희 멤버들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겁니다.
더 이상해졌어, 더 이상해졌어.
더 이상해, 더 이상해. 아, 그게 아니라 키가 작아서 시선이 낮은 거예요.
야! 한 방. 변태연.
음, 그래요.
변태연.
패밀리의 이승아 씨의 질문이었고요. 자, 두 번째 쪽지는 제가 이쪽으로, 자, 막 이런 거 후딱 넘어가야 돼요.
네. 왜 넘어가세요? 해볼까요?